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? 제가 이틀 전에 콜트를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오늘 또 다시 콜트를 소개하게 되었어요. 자, 요거는 Colt Combat Commander 1911이고요. 그 다음에 45 구경이고 싱글 액션이고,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요. 전장이 20.5 cm, 약 한 뼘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4.25인치나 10.3 cm, 그리고 무게는 1050g이에요. 이걸 갖다 어제 제가 이걸 샀어요. 사고 소총을 한 정 팔아 먹었거든요. 얘기하다 보니까 총을 판 친구가 제 아들의 동창생이더라고요. 그냥 겨우 먼발치에서 뭐 얼굴만 본 정도, 그 정도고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 요 총을, 권총을 사고, 그리고 또 제가 소총을 하나 팔았어요. 그 골동품인데 1902년산 그 스프링필드 30-40 Krag라는 소총이 있는데, 그 소총하고 또 대금하고 같이 포함해서 한 2000달러 상당의 총을 갖다가 팔면서 요걸 제가 사고 팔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마 콜트 1911은 두 번째 소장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게 제 소장품 1호거든요. 1918년산이에요. 상태가 그런대로 좀 괜찮은 편이에요. 따라 먹은 게 제가 아마 한 달 정도 가지고 다니다가 까불면서 가지고 다니면서 폼 잡는다고 여기 좀 홀스터에 집어넣고 하면서 빼면서 달아 먹었어요. 이게 오리지널이거든요. 1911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모델 1911. 예. 상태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대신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쏘러 갔다가 <laughs> 프론트 사이트가 날아가 버렸어요. 그래서 없는 상태로 지금 가지고 있고요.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안 쏴봐, 딱 한 번 쏴보고 쏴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는. 오케이, 요거하고 차이가요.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0.75cm, 75인치가 짧거든요. 요게. 그리고 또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방아쇠가 물론 차이가 있고요. 그죠? 방아쇠 이렇게 보이듯이 방아쇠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사람들 손이 이제 큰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 사람 안 다치게 이거 슬라이드가 되면서 찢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사람들이 손이 하도 커서. 그런 사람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안전으로 하게 돼 있고, 이거는 좀 짧아요. 그러니까 짧으면 이렇게 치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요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꾸 dovetail을 이런 식으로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뭐 많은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safety 요쪽에 요게 좀 있는 것 같고, 방아쇠가 다르고 사이트가 다르고, 요거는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네요. 이 front sight도 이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 뺄 수 있었으면 참 좋았는데, 이거는 오리지널 거는 이거 구해서 이거 하기도 좀 힘들어요. Front sight를 제가 구하지를 못했고 구할 생각도 안 하고 있고 그래요. 그립감은 뭐 거진 다 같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요게 조금 더 뭐랄까 이게 더 얇아 가지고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거보다. 얘는 요게 좀 두꺼워요. 요걸 언젠가 만약에 제대로 소장하게 되면 요걸 좀 바꿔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사용하려면은. 요게 그립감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얇아서. 그 상태가 상당히 좋고, 또 아들의 친구 같고, 아니 아들의 동창생이고, 그래서 제가 요 권총을 좀 비싸지만은 샀고요. 제가 소장할 목적으로 샀어요. 그래서 1911이 지금 두 정이 된 거예요. 1911. 저는 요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. 오케이, 오늘은 Colt Combat Commander 1911 45 ACP 또 45구경 single action 권총이 있어서 권총을 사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해 봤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